연준의 행동이 커질 거라는 말들이 심심치 않게 들리고 있죠. 특히 1994년 이후 처음으로 50베이스 포인트 인상 가능성까지 대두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연준에서는 공급망 충격으로 인해 생긴 물가 상승에 대해 연준이 할 일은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생각을 바꾸게 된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에 대해 샤프슈터 박문환님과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가 생각할 때는 물가가 어떨 때 상승을 하는 것 같아?
밀턴 프리드먼이라는 경제학자가 한 말이 생각이 나는데 물가 상승은 언제나 화폐적 현상이다. 일반적으로는 돈을 많이 찍어내서 물가가 오른다고 생각을 하지, 아무래도.
돈을 뭐 많이 찍어낸다고 해서 무조건 물가가 상승을 하는 것은 아니야. 예를 한번 들어볼까? 양파 가격이 가끔 한 번씩 폭락할 때가 있지. 왜 그럴까?
필요 이상으로 생산하면은 폭락을 하게 되겠지.
어, 그래. 양파 값이 폭락할 때 안 떨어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우선은 소비를 증진시키게 하는 방법이 있겠지?
양파깡도 좀 만들고, 양파링도 좀 만들고,
그렇지. 그렇지. 옛날에 귤 소비 촉진하려고 오렌지 씩씩인지 씩씩 오렌지인지 그거를 만들었다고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고, 그치.
음, 음, 음. 봉봉이도 있었고.
이웃나라 중국도 양파는 필요로 할 거 아니야. 그쪽에다가 수출을 해서 전체적인 수급을 맞추면 되겠지.
그렇지.
근데 내 질문은 그게 아니야. 나는 물가가 <laughs> 왜 오르지?
아, 그래?
이게 아니라 왜 연준이 서두르지? 이거를 물어보는 거거든.
아,
사람들은 연준이 갑자기 서두르고 이러는 것에 대해서 공포를 좀 느끼잖아. 저 사람들이 왜 저러지?
그렇지.
이러면서.
음.
지난주에도 연준 의원들은 긴축 행보가 조금 더 빨라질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우리가 그거에 대한 것도 얘기를 했었는데 왜 그런 걸까?
설명에도 순서가 있는 거니까 그 얘기를 좀 먼저 한 거고. 자, 그러면 이수는 구체적으로 연준이 어떤 부분을 정확하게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여태까지 너무 가만히 있지 않았나. 물가가 오르면 어떤 선제적인 조치를 취했어야 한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
늘 그랬지, 지금까지.
그치. 근데 더 아쉬운 건 물가가 안정을 보일 수 있다는 조짐도 꽤 많았었는데 오히려 긴축을 서두르기 시작을 했다는 거.
그러니까 네 말은 한 박자 계속 늦었다는 거 아니야?
그렇지.
자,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아빠한테 설명을 한번 해봐봐.
구체적으로 지금까지 물가 상승은 대부분 국제 공급망 충격으로부터 야기되었다.
음, 음,
이렇게 믿고 있잖아, 사람들이.
음, 그렇지.
배송 차질을 의미하는 ISM 제조업 지수 서브 지표 중에서 배송 소요 시간은 작년 10월부터 좀좀따리 하락을 하고 있고, 요게 대략 6개월 정도의 시차를 두고 물가에 반영이 된다면 4월 전후로 해서 물가 상승 압력은 감소할 걸로 보인단 말이지.
음, 그렇지.
또 역대 최저치까지 하락을 했던 재고 출하 비율도 지금 좀 많이 완화가 된 상태고,
그렇지. 재고가 많아지면 물가는 떨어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특히 물류 차질을 보여주는 물류 비용도 작년 10월부터 피크 아웃 됐잖아.
10월, 11월 정도부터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했지. 아직도 고점이지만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했지.
점점 내려가기 시작을 했는데 일반적으로 물류 비용이 4개월 정도 시차를 두고 물가에 반영이 된다면 1월 전후로 이미 이거랑 관련된 것들은 약화가 되기 시작을 했고 <laughs> 힘들어.
음.
또 있어. 지루해하지 말고 들어봐. 최근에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 서브 항목들을 보면 공급망 충격으로 인한 물가 상승을 주로 견인했던 중고차 가격도 하락을 하고 있단 말이지. 듣고 있어요?
화났어?
아니, 그건 아닌데 너무 많아. 이거 말고도 너무 많은데 진짜 한 7개, 8개 있는데 요것들만 봐도 물가 압력은 분명 피크 아웃 된 것 같은데 그런데 왜 연준은 지금까지 멀쩡하게 있다가 갑자기 금리 인상을 서두르는가.
뭐, 계속 따발정토는 계속 나오네.
요게 참 궁금하거든.
아, 제대로 봤어. 그래. 네 말 다 맞아. 내가 좀 중간 정리를 좀 해보자면, 물가가 피크 아웃 되는데 여기서 서두를 이유는 없었다. 서두르려면 미리 서둘렀어야 됐다.
그렇지.
이게 지금 말하고 싶은 거지.
이걸 말하고 싶었다.
오케이. 이수가 알고 있잖아. 그걸 과연 연준 의원들이 모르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아이, 그건 아니지. 이수 알면 그 사람들 다 알겠지.
그 사람들이 물가가 오를 때까지 고의로 방치해두지는 않았을 거야. 그지?
그치. 그러니까 사람들이 실성을 했다고 하는 게 아닐까. 연준이 실성한 게 분명해. 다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수십 년 동안 잘 해오던 사람들이 물가가 이렇게 오를 때 동안 방치해뒀던 것도 좀 그렇고 이제 와서 서두르는 것도 좀 그렇고 이렇게 서두를 거였으면 미리 행동을 했어야 되는 것도 맞고 미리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 서두르지 않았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내가 볼 때는 이수가 주식을 몰빵한 모양이구나.
<laughs> 아니야.
주가가 떨어지니까 화가 난 것 같아.
저는 몰빵 전혀 안 하는 사람이에요.
아, 그래?
네.
<laughs> 그러니까 수박 겉핥기식으로 세상을 보게 되면 언제나 잘못 생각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 지금 이수가 말한 것처럼 공급망 충격으로 인해서 생겼던 물가들은 조금씩 지금 pick up 되는 거 사실이야. 하지만 통화적 요인으로 인해서 생긴 물가 상승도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커져 있었거든. 단지 역 RP라는 것 가지고 살짝 가려놨을 뿐이지 그 위험이 전혀 없었던 건 아니야.
전혀 무슨 말인지 더 이해가 안 가는데 <laughs> 역 RP라는 게 RP가 환매 조건부 채권의 반대로 해석을 하면 되는 거잖아.
음, 채권. 그렇지. 음,
다시 환매해주는 조건이 붙어있는 단기 채권인데 요게.
그렇지. 하루짜리.
근데 이거를 뭘 억지로 가리고 있었다는 거지?
사실 과잉 유동성이 있었어. 근데 있었는데 마치 없는 것처럼 연준이 가리고 있었다는 얘기야. 사실 연준한테는 커다란 계획이 있었거든. 경제 규모를 키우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 뭐 마치 양파처럼 양파가 많아지면 그 양파가 소비할 수 있는 시장만 넓어지면 상관이 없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그 시장을 키우려는 생각을 이미 하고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달러를 아무리 많이 발행을 했어도 경제 규모가 그만큼 늘어나면 물가 상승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는 거잖아.
음? 커지면 오를 리가 없지. 그렇지. 미국은 사실 돈부터 먼저 살포를 했어. 정말 엄청난 돈을 살포를 했어. 급여를 갖다가 자기가 받던 급여보다 더 많이 주기도 하고, 어떤 회사한테는 이러이러한 조건을 만약에 만족해주면 너 안 갚아도 돼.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거의 살포를 하다시피 했다고.
근데 돈만 집어넣게 되면 당연히 물가 상승을 할 텐데, 그럼 연준이 처음부터 무리수를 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건가?
음? 그게 아니라고. 살포를 하면서 같이 경제 규모를, GDP 규모를 키우려고 계획을 했었단 말이야. 그런데 GDP 규모를 키우려고 했던 계획이 번번이 무산된 거야. 돈은 살포를 했는데. 두 개의 인프라 법안 기억나?
기억나지? 그 하나는 물적, 하나는 인적 인프라.
그렇지. 인적. 응.
근데 작년 연말에 물적 인프라만 법안이 통과됐잖아?
알고 있구나. 처음에는 이제 물적 인프라와 인적 인프라를 동시에 패키지로 통과를 시키려고 했었어. 그게 총 규모가 3조 5천억 달러였단 말이지. 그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어. 왜냐면 하원은 민주당이 장악을 하고 있었고 상원은 50대 50이었거든. 그런데 이제 50대 50으로 표가 갈리게 되면 부통령이 한 표를 가지고 있잖아.
그치?
그래서 50대 50일 때는 민주당이 이길 수 있도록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건 누가 봐도 통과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
음,
작년 초부터. 그런데 여기서 전혀 예기치 못한 일이 벌어진 거야.
음,
상원 의원 조맨친이라고 알고 있지. 뭐 이 얘기 많이 들었을 거라고.
알지, 알지.
그 조맨친 의원이 돌연 반대를 하기 시작한 거야.
음.
사사건건 반대를 한 거야.
그 조맨친 의원이라는 사람이 민주당 의원이기는 한데 공화당 색채가 조금 되게 짙은 웨스트 버지니아주 출신 의원으로 알고 있거든?
맞아.
음,
이제 국가가 세금을 걷어가지고 돈을 쓰는 걸 재정이라고 그러는데, 이 세금을 거둔 거니까 국민들의 허가가 필요하잖아. 그래서 보통 재적 의원의 3분의 2의 찬성이 있어야만 변경을 시킬 수가 있다고. 근데 미국은 지금 급하잖아. 뭐 GDP 규모를 키워야 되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예산 조정권이다라는 것을 법안을 찾아내서 절반만 가지고도 통과시킬 수 있게 한 거야. 자, 그러니까 하원 입장에서는 어때? 예산 조정권을 마음대로 남용을 할 수는 없으니까 어차피 3분의 2가 정상이고, 그래서 이거를 3조 5천억 달러를 따로따로 통과시키지 말고 패키지로 묶어서 통과시키자라는 생각을 했던 거야.
한꺼번에.
근데 이제 그때마다 조맨친 의원이 반대를 한 거야. 근데 뭐 그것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무리 민주당이 명찰을 달고 있다고 하더라도 색깔 자체가 공화당 색채가 강한 곳이니 국민들의 이 의견을 거부할 수가 없었던 거야.
그치.
그러다 보니까 계속 시간만 흘렀어. 원래 뭐 3월 달에 통과시킨다고 그러다가 뭐 여름, 초여름 되면 통과된다고 그랬다가 한 달, 두 달 시간이 흘러가는데 연준은 어때 지금?
음,
이미 돈은 뿌려놨어.
초조하지.
초조하지. 이제 그만 물가가 오를 텐데.
음,
그래서 역 RP라는 것으로 남아도는 유동성을 흡출해가면서 하루하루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거야.
음. 임시로 보관을 하고 있었던 거구나.
그렇지. 그러다가 이제 작년 연말에 드디어 조맨친과 민주당 지도부가 타협을 하게 돼. 그것도 조맨친이 먼저 나 이런 거 이런 거 해주면 내가 도장 찍겠소라고 제안을 한단 말이야.
음, 음.
그러면 이제 희망이 생긴 거야.
그치. 당연히 될 거라는 희망이 생기지.
어, 그렇지.
반대했던 사람이 오히려 제안을 하니까.
그런데 여기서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져. 진짜 도장 찍기로 약속한 날, 이제는 선언만 남았는데 기다리는 조맨친 의원이 안 와.
음, 완전 잠수 탔구나.
전화를 해봤는데 지금 거신 전화번호는 <laughs> 못 받냐 꺼놓은 거야. 꺼놓고 잠적을 한 거야.
그러면은 그 사람 때문에 그 어마어마한 그게 얼마? 1조 8천억 원.
1조 8천억. 그리고 조맨친이 제안했던 것이 1조 8천억까지 떨어진 거였어.
그러니까 그거가 완전 그냥 날라가 버린 거야. 그 사람 하나가 변절했다는 것 때문에?
그렇지. 근데 이것도 뭐 변절이라고 <laughs> 그러기도 좀 그래. 아까도 얘기했지만 공화당 색채가 워낙 강한데 국민의 민의를 정치인으로서 거스를 수는 없는 거였어. 그리고 사실 조맨친 의원이 꺼버리고 잠적한데 이유를 나중에 얘기를 했는데 민주당 지도부가 속였다 이거야. 근데 진짜 속이기도 했어. 진짜 민주당은 너무 급했거든.
급하니까.
이게 지금 물가가 막 올라가게 생겼는데 너무 지금 오랫동안 시간이 흘렀고 잉여 유동성은 미쳐 날뛰고 있는 상황에서 급했거든.
그치, 그치.
그래서 살짝 좀 이렇게 좀 속였어.
아까 전혀 감이 안 왔는데 감이 좀 잡히는 것 같은데 GDP 규모를 늘리기로 한 계획이 좌절된 만큼 결국 시장에는 경제 그 규모보다 더 많은 돈이 생긴 거다 이 말이잖아요.
잉여 유동성이 생긴 거지. 이수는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분을 알지. 스콜라 철학의 대부이고 현대 종교의 근간을 세우신 분이야. 그분이 정말 많은 분으로부터 종교적인 종파를 떠나서 많은 그런 존경을 받았던 이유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았었기 때문이거든. 그분이 하셨던 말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말이 있어. 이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은 단 한 권의 책을 <laughs> 읽은 사람이다. 여기서 이제 한 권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한 권이 아니라 한쪽에 공부만 한 사람이지 양쪽을 다 공부하지 않고 이런 사람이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 말 되게 유명한 말이잖아. TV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말인데 그게 그분이 한 말이라는 건 오늘 처음 알았네. 근데 아무튼 특히 한쪽으로 치우치는 거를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곳은 아무래도 정치판이 아닐까 싶은데.
<laughs> 그렇지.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게 되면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그러지. 내가 원하는 것만 자꾸 듣게 되고 그것만 파게 되고 그것만 공부를 하고 그것만 수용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는 결국은 심각한 자기 편향, 확신 편향에 빠지게 되는 거지. 나만 옳다. 저 사람은 무조건 틀리다는 확신에 빠지게 되는 거지. 아마도 조맨친 의원은 자신이 미국의 역사에 얼마만큼의 큰 오점을 남기게 될 건지 자신은 모르고 있을 거라고. 지금 미국은 GDP를 늘려야만 되는, 중국은 추격해오고 중국이 지금 전 세계 GDP 17% 차지한단 말이야. 이러다가는 기축통화인 달러를 빼앗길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 조맨친 의원이 그걸 지금 모르고 있을 거라고. 매우 큰 계획이 GDP를 늘리는 거였는데 이 계획이 상당 기간 지연될 수밖에 없어진 거지. 지금 연준이 갑자기 서두르잖아. 왜? 남아도는 유동성을 빨리 흡출해내지 않으면 진짜 견딜 수 없는 인플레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 과정에서 얼마만큼 경기 침체도 있을 수가 있는 거잖아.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 아까부터 계속 이 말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연준이 그러니까 왜 다급해졌느냐. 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알더라도 공포스러움을 가지고 있는데 왜 다급해졌느냐 굉장히 궁금하다고 아까부터 계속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연준도 이게 끝끝내 통과되지 못할 것이다라는 것은 상상하지 못했어. 왜냐면 자기가 직접 제안했던 법안에 대해서 아침에 그냥 잠적을 해버린 거니까.
연준도 몰랐구나.
몰랐지.
아빠도 작년에 와우TV에서 방송할 때마다 이건 미국의 미래하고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통과될 것이다 라고 늘 얘기를 했었거든.
맞아.
이 법안만 만약에 통과된다면 지금 뿌려진 유동성하고 경제 규모하고 얼추 맞을 거다라는 계산이 있었단 말이지. 근데 이제 언밸런스가 생기니까 역 RP를 통해서 이 남아도는 유동성을 계속 흡출해가지고 머리에 이고 있었단 말이지, 계속. 상상을 한번 해봐봐. 정말 연준 그 노인들이 바들바들 떨면서 머리 위에다가 1조 8천억 달러의 어마어마한 거금을 바들바들 떨면서 있는 그 상상을 한번 해보라고. 이러다 다 죽어! <laughs>
그러면 이제 조 맨친이라는 사람 때문에 인적 인프라 법안은 완전히 물 건너간 건가요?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건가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 지금 뭐 상호 간의 신뢰가 완전히 깨져가지고 민주당 지도부 안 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 지금 여기서 통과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미 지금 유동성은 뿌려진 상태에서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어. 미쳐 날뛰기 시작했단 말이야. 지금이라도 이 유동성을 서둘러 잡지 않으면 안 돼. 역알피로는 이제는 도저히 잡을 수 없는 상황이 돼서 빨리 금리를 올리고, 지난 시간에 우리 얘기했던 QT를 가동해서라도 지금 남아있는 유동성을 빨리 흡출해내야 되는 상황인 거야. 그것도 엄청 빠르게.
빠르게. 금리 인상도 서두르고 또 지난주에 우리가 얘기했던 QT도 서두르고 정신이 없네.
응? 응?
제가 정리 전문가인 거 아시죠?
아, 알지.
정리를 또 한번 해볼게요, 제가.
정리 한번 해봐. <laughs> 음,
첫째, 이 부분이 가장 궁금했는데 풀렸어요.
음.
대부분 연준이 최악의 실수를 했다고 하지만 그건 아니었다.
거의 100% 그렇게 알고 있어.
자, 둘째, 미국은 일단 유동성을 경제에 주입을 했고 이에 걸맞는 경제 규모를 확보하려고 했지만 조맨친이라는 사람의 반대로 2차 인프라 법안이 계속 지연이 되었고 연준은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음, 음, 음. 그렇지.
셋째, 역 RP 창구를 통해서 잉여 유동성에 대한 흡출을 해가면서 6개월 이상 버텼지만 결국 법안은 통과되지 못했다.
못했다.
자, 넷째, 최근에 공급망 충격이 완화가 되고 있음에도 연준이 갑자기 긴축을 서두르게 된 이유는 2차 인프라 법안이 가능성이 없음으로 판단이 되었기 때문이다.
음. 그게 중요하지. 스스로 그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연준 내부에서.
다섯째, 대략 1.8조 달러의 유동성이 흡출되어야만 하기 때문에 연준의 긴축은 그 어느 때보다도 속도를 낼 수가 있다.
음, 있다.
과도하게 투여된 1조 8조 달러의 유동성이 모두 흡출되어야만 긴축을 멈출 수 있을 것이다. 맞나요?
이게 다해.
<laughs> 제가 얘기를 하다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진짜 머리카락 쥐어 뜯어가면서 마지막 정리를 이렇게 해봤는데 아니 진짜 많이 뜯었어.
좀 너무 어려우신가요? 머리카락 다 남아있는데. <laughs>
이렇게 수년간에 걸쳐서 쌓은 지식으로 넓은 시야를 보는 분 옆에서 바로 공부를 하는 저도 굉장히 어려웠는데 아무튼 여러분들께서도 어려웠겠지만 오늘 다들 제대로 공부를 하셨다고 믿고요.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안녕!